안녕하세요. 한 주 잘 지내셨나요? 날씨가 점점 더워집니다. 팔월 삼복더위를 어떻게 잘 지내야 할지 벌써부터 걱정이 되네요. 하지만 에어컨이 있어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에어컨도 정말 누가 발명했는지 신박한 물건임에는 틀림이 없는 것 같아요. 옛날 에어컨이 없을 때, 냉장고도 없었을 때 어떻게 더위를 지냈을까 새삼스레 생각하게 됩니다. 지금도 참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는 게 큰 댁의 넓은 마루입니다. 바로 옆집이었는데 널찍하고 반들반들한 나무로 된 마루에 누워서 사촌과 두런두런 이야기를 나눴더랬습니다. 마루 한쪽 벽에 커다란 여다지 창호지문이 있었어요. 그 맞은편은 앞마당이 있었고요. 웬만한 더위엔 여다지 문을 활짝 열어젖히면 뒷곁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서늘해서 선풍기도 부채도 필요 없었지요. 그런 바람이 그리워지네요. 뒷곁에 약간의 이끼 냄새와 흙냄새가 그립고 반들반들 윤기가 났던 그 마루도 그리워집니다.
그리고 <laughs> 부채를 아버지께서 만들어 주셨는데 왕골이라고 아시는지 모르겠어요. 여름에 무성히 자라는 나라님의 식물인데 그걸 잘라다 말려서 그것으로 부채를 엮으셨어요. 그렇게 만들어진 부채는 두툼하고 약간 무겁기도 했습니다. 누구나 부채를 그렇게 만들어 쓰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그건 솜씨 좋은 아버지의 <laughs> 아이디어였고, 아, 솜씨였습니다. 지금 세상은 얼마나 편한지 그런 수고를 안 해도 손가락 하나로 버튼만 누르면 되니 참 놀라운 세상에서 사는 것 같습니다. 에어컨 바람은 시원해서 좋긴 하지만 어쩐지 살갗에 닿는 그 차가운 느낌이 그닥 좋지만은 않더라고요. 여름이면 버스를 타도 지하철을 타도 카페나 음식점에 가도 에어컨 바람이 세서 춥습니다. 그렇다 보니 여름에 저의 필수품은 얇은 가디건이나 커다란 얇은 머플러예요. 외출할 때면 그것부터 챙기죠. 그런데 그걸 가방에 넣고 다닐 때마다 아, 번거롭더라고요. 길이가 길고 너비가 넓다 보니 가방을 많이 차지하기도 하고 넣고 꺼내기도 번거롭고 어떤 때는 다른 물건과도 뒤섞이게 되면 <laughs> 참, 아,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주머니를 만들어 봤습니다. 여름용 머플러는 얇아서 둘둘 감아서 쑥 주머니에 집어넣으면 좋더라고요. 부피도 없으면서 아주 간편하게 가방에 넣었다 뺐다 할 수 있어요. 여밈하는 방법도 줄을 양쪽에 끼우고 커다란 나무 구슬로 끝을 묶었더니 음, 나무 구슬이 목가적인 분위기도 내고 프랑스 자수를 곁들이니 음, 뭐랄까 얌전한 <laughs> 여염집 아낙네의 품위가 느껴지더라고요. 여름날 가방에 쏙 넣어두었다가 지하철이나 버스 안에서 꺼내 두르면 찬기도 막아주고 쾌적한 출퇴근길이 될 것 같아요. 여행길에 오르면 차를 타는 시간이 아무래도 길죠. 특히 여름철 휴가들 많이 가시죠. 그럴 때 자동차 에어컨을 끄면 너무 덥고 켜면 그 차가운 기운이 살갗에 닿는 게 또 부담스럽고, 그럴 때 머플러 하나 준비해서 요런 작은 주머니에 쏙 넣어서 가지고 다니다가 필요할 때면 언제든지 꺼내서 두르면 아, 편리할 것 같습니다. 저는 머플러를 넣어두고 쓸 주머니로 만들었지만 아, 필요에 따라서 작은 물건들, 아, 소소하게 필요한 작은 물건들을 넣고 다녀도 좋을 것 같아요.
양쪽에 조임 끈을 좀 여유있게 길게 해서, 어, 꼭 휴대하고 다녀야 할 물건들을 넣어서 손목에, 음, 걸고 다녀도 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런 작은 주머니는 쓰기에 따라 아, 이렇게 저렇게 활용도가 아, 높을 것 같아요. 아무쪼록 올 한 해도 무더위에 건강하게 잘 보내시길 바랍니다.